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아, 좀 한참 된 것 같네요. <laughs> 어, 그동안에들 잘 계셨죠? 아, 날씨가 아주 좋아서 요즘 아이들이 아주 활개를 펴는 것 같아요. 어, 그 많던 음, 어, 백화등도 이제 다 졌습니다. <laughs> 어, 요 아이는 처음 보시죠? 저도 이 아이를 처음 데리고 왔는데요. 조금 에, 좀 생소한 아이일 것 같아요. 어, 이름은 어, 아유, 좀 길어가지고 이름이 <laughs> 어, 코레리아 멀티폴로라, 어, 코레리아 종인데요. 이 그 중에서도 요 꽃을 멀티폴로라라고 한대요. 근데 아주 예뻐요. 어, 아주 너무 예쁘죠? 이 점박이에 어, 옆에서 보면 이렇게 대롱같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털이 송송 뽀송뽀송 나 있고요. 요거 이제 꽃봉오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어, 이 아이를 어, 이것도 아마 음, 이, 이 아이들 같 이거 음, 어, 뭐 뉴질랜드 앵초라고 하는 예, 예, 이런 종류 아닌가 <laughs> 싶은데요. 어, 아직 그렇게 어, 많이 퍼져 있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어떻게 이 아이를 어, 구하게 됐어요. <laughs> 아, 정말 예쁩니다. 아주 볼수록 매력적이에요. 예쁘죠? 음, 이 먼저 제가 보여드린 이 뉴질랜드 앵초, 어, 이 아이는 지금 저희 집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. 꽃도 많이 지고, 어, 먼, 그 전에 안 피었던 아이, 얘가 그때 안 피었던 아이인데요. 어, 지금 한창 피고 있어요. 이거 할리퀸이라고 하는데, 할리퀸.
아, 그래서 자꾸 보살필 아이들은 자꾸 늘어나고 아, 그래서 오늘 이 아이 보여드리려고 찍습니다. 아, 아주 정말 예뻐요. 아, 그리고 요 바이칼라가 지금 막 오늘 터지기 시작합니다. 내일쯤은 활짝 필 것 같은데요. 어, 이렇게 지금 막 터지기 직전이에요. 그리고 요거 먼저 제가 보여드렸죠. 어, 대엽풍란. 어, 아직 얘는 꽃이 아직 쌩쌩하게 달려 있고, 요쪽에는 이제 요거 한 개, <laughs> 한 개 며칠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요 흰색 설란, 어, 얘도 더 이상 꽃대가 안 올라오네요. 더 나올래나? 그리고 요것은 어, 음, 하계무설란이라는 거예요. 근데 꽃은 참 예뻤는데 아직 꽃이 안 올라오는 어린 싹이에요. 어, 두 포트인데 잘 <laughs> 커서 꽃을 보여줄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 만데빌라가 이렇게 예쁘게 지금 두 송이 피어 있고요. 한 송이는 먼저 피었네는 졌어요. 근데 얘들은 한꺼번에 꽃이 잘 안 피어주네요. 이렇게 차례대로 하나 피고 또 그다음 그다음 이렇게 순서대로 꽃봉오리가 <laughs> 한 개씩 올라오네요. 이거 작년에 조그만 거 하나 샀던 것이 겨울 동안에 이렇게 많이 큰 거예요. 어, 정말 잘 크네요. 그리고 요 <laughs> 호주 매화가 아주 진짜 컵, 종이컵에 들어왔던 아이인데 둘이 잘 크고 있어요. 어, 얘들은 마르면 안 된다고 해서 음, 물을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저희 집, 음, 그 거실에 있던, 예, 이, 이 다 얘들이 지금 밖으로 나왔더니, 아, 지금 베란다가 엄청 좁아졌어요. 어, 베란다가 너무 좁아서 제가 겨우 다니고 있는데요. 이 호접란은 제가 <laughs> 요전에 마지막 영상이라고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이렇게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요. 조금 더 <laughs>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. 이 설, 아니 잔설이 제일 늦게 꽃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지금 한창 어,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이건 흰색, 쟤는 핑크 잔설이에요. 아, 이 아이들이 지금 겨울 내내 <laughs> 꽃을 보여주고 지금 아직도 이렇게 계속 보여줍니다. 아, 정말 정말 오래 피어 있습니다. 아, 정말 정말 얘들은 어, 꽃을 오랫동안 보여줘서 음, 너무 좋다고 해야 해야죠. <laughs> 정말 솔직히 어떤 때는 좀 날마다 보니까 안 쳐다보는 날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그리고 이 작년에 보여줬던 이 학의 학란, 학란, 학란이 꽃대가 지금 네 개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어, 이제 하루밖에 안 피는 아이지만 그래도 이거 요즘 새로 생긴 아이. 이거 <laughs> 이 돌단풍을 어, 또 지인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이제 이 꽃은 먼저 피었다가 이제 없어요. 잎, 잎만 이렇게 아주 싱싱하고 너무 예쁘죠. 제가 또 한껏 <laughs> 멋을 부려서 이렇게 어, 뒷산에서 이끼도 뜯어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이뻤죠? 아, 그리고 얘는 또, 어, 이 러브 하와이가 요전에 겨울에 꽃 두 개가 피고 떨어졌는데 또 남아있던 애가 요것도 필 것 같아요. 잘하면 이렇게. <laughs> 아, 이제 밖에 전부 이제 거실엔 하나도 없고요. 다 나왔어요. 어, 이거 음, 비바첸 아니 블루 사파이어인데 요 꽃대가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늦게 또 이건 화이트인데요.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. 그냥 계속 그래도 하나씩은 이어질 것 같아요. 음, 여기도 나와 있는 애 중에 또 꽃대가 여기도 하나 올라오고, 얘는 음, 키스미, 키스미인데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요. 얘는 어, 황금호접인데 여기 또 하나 올라오죠, 꽃대. 또 얘는 어, 이게 누구더라? 아, 금공주. 얘 금, 아, 아니, 금, 아, 금마, 금마. 아, 금마. 얘가 제가 호접란 처음 사, 꽃핀 아이, 어, 세월 낚는 농부에서 처음 사온 아이예요. 근데 그때 꽃이 피고 겨울 내내 꽃대 안 올라오더니 요즘 이렇게 양쪽에서 두 개가 같이 올라와요. 이렇게 양쪽에서. 보이십니까? 여기 요 밑에 하나, 아, 요쪽 건 잘 보이는데 요 뒤쪽 건 왜 이렇게 안 보여? <laughs> 아이, 꺼내와야 되겠다. 여기 하나 있고요. 이쪽에 하나 있고요. 아, 근데 이게 올 때부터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스카치테이프 붙여놨거든요. 근데 뿌리가 이렇게 중간은 막 시꺼멓게 됐는데도 밑에 이렇게 살아있어요. 아, 참, 이 생명력이 대단한 아이예요. 아, 뭐, 저, 막실라리아들은 아직 꽃대 안 올라오고요. 아, 이제, 아, 얘는 이제 다 지고, 이제 다 지고 있어요. 이제 얘들은 참 많이 폈는데.
아, 됐어요. 이제 다 보여드렸네요. <laughs> 이건 저한테 남아있던 <laughs> 다육이들이에요. 아, 아, 오늘도 날씨는 참 좋은데 황사가 많다고 하네요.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제가 새로 들어온 이 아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예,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